자, 그리고 지금 리노공업을 바로 연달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쯤 되면은 이제 고민을 해야지. 이 무거운 친구가 이렇게 떴어. 차익 실현을 슬슬 고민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차익 실현을 슬슬 고민해야 돼. 왜냐면 이게 13만원짜리가 지금 10몇 프로가 떴어요. 근데 보니까 주봉상으로 야 120 주선인데 아 이 뚫냐? 뚫냐? 라는 거지. 그러니까 맨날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냐 그러면은 지금 좀만 더 와라 그러면은 본절이다 이러시는데 항상 주식할 때 제일 빡치는 게 저거야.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왜? 우리가 매수한 라인은 여기입니다. 그리고는 내가 고민을 많이 했던 라인은 여기야. 그리고는 모든 뉴스를 보니까 좀 기다려야 된대. 기다렸어. 근데 떴어. 내 평단은 어디야? 여기야. <laughs> 아이씨. 지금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을걸? 여기서 물 좀 타가지고 요만큼 낮춰놨어. 요만큼 낮춰놨어. 물 좀 타서. 좀만 더 올라오면 될 것 같은데 안 오거든. 아, 제 하이닉스도 이래요. 제 LX세미콘도 이렇고 똑같아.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러면 이제 하이닉스 때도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저는 분할 매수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하이닉스를 요때부터 분할 매수했어. 4월부터. 알지? 4월부터 6월까지. 겁나 사재 꼈는데 박살 나더라고. 9만원대에서 또 더 땡겨가지고 10만원을 만들어놨는데 8만원 가더라고. <laughs> 야, 이 쓰레기 새끼들 진짜. <laughs> 그러니까 큰 거는 지금 건들지도 못하잖아. 걔네들은 그래도 좀 사이즈가 있게 들어가 있는데 건들지도 못한다고 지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뭘 고민하셔야 돼요? 애초에 처음 매수할 때의 view를 다시 한번 상기를 해야죠. 처음 매수할 때 view. 국민의 처음 매수할 때 view는 뭐였어요? 이거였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뭐가 잘못됐어? 아, 생각보다 시황이 많이 안 좋구나. 생각보다 경기가 많이 안 좋구나. 생각보다 금리를 많이 올렸구나. 생각보다 경기 침체가 빡세게 오겠구나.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요렇게 밀려 내려가고 난 뒤에, 그럼 여기서도 계속 고민을 하는 겁니다. 자, 생각보다 안 좋구나, 생각보다 안 좋구나. 바닥이 어딘데? 바닥은 확인했어요. 아, 바닥은 여기가 바닥인 것 같아. 반도체 하드웨어 전부 다 여기서는 바닥을 찍었어. 아, 그럼 리노의 바닥은 12만원 중후반대구나. 이 정도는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고는 뭘 해야 돼요? 다시 기다려야지, 오기를. 야, 우리가 뭘 생각하냐 그러면은 오면 내가 본절을 할 거야, 그리고 내가 다시 들어갈 거야를 고민을 합니다. 왜? 마이너스 나 있는 게 꼴보기 싫거든. 그잖아. 마이너스 나는 게 꼴보기가 싫어서 지금 내가 뭔가를 못 하는 건데, 그를 역으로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바닥 확인했구나. 계속 지금 말씀드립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바닥을 확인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뭐 해야 돼요? 여기 오면 물 탄다는 거지. 이 전략으로 접근하셔야 돼요. 올라가는 힘은 확인했어. 근데 지금 뭐예요? 얘는 지금 사면은 늦었다는 건 다들 알고 있을 거고, 그러면은 다시 떨어졌을 때 이평선 보니까 어디예요? 아, 요 바닥은 아니겠는데 이평선 보니까, 그리고 지난 뭐 왔다 갔다 하는 라인을 볼까, 요 정도 라인에서는 내가 물을 타도 이제는 바닥권이다라고 확신할 수 있겠구나 라는 부분이잖아. 그럼 이런 부분에서는 뭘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내가 물 탄다라는 기준을 정해놓고는 탈출 전략 짜는 거야. 시간이 좀 걸려도. 왜? 내가 처음 봤던 이 view가 틀린 건 아니죠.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반도체 안 쓸 거야가 여기 있는 거거든. 반도체를 안 쓴다 그러면은 혹은 리노핀이 정말로 앞으로 반도체 시장에서의 점유율이 떨어질 거다 그러면은, 그러면 얘는 탈출 전략을 짜는 거야. 그잖아. 근데 그게 아니고 반도체를 앞으로도 쓴다, DDR5가 나온다, 계속해서 자율주행이니 우리가 뭐 AI니 계속해서 반도체를 쓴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리노공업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요렇게 보면은 비극이야. 요렇게 보면. 근데 이렇게 보면은 10년 차트로 보면은 비극이 아니지. 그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거거든요. 내가 이거를 일봉 보고 그 다음에는 또 뭐 주봉 보고 이러면은 비극과 희극이 작살나는데, 얘는 가장 중요한 장기 추세선이 이거죠. 장기 추세선. 이게 깨지느냐라는 겁니다. 이게 안 깨지면은 돈을 풀었어, 단가 올랐어, 인건비 올랐어, 인플레이션 왔어. 그게 시장이 정상화되면은 여기가 바닥이겠네. 이걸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이 상품가에 녹아나오고, 그리고는 P와 Q가 정상화가 됐을 때, 지금 인플레, 고금리 이런 게 다시 정상으로 돌아갔을 때는 이제부터는 뭘 즐기냐? 이 상승을 즐겨야 된다라는 거죠. 내가 왜 이때 못 샀을까? 이땐 주식을 잘 제대로 몰랐고 제대로 공부를 못했으니까. 내가 왜 이때 샀을까? 마음이 급했으니까. 근데 지금 와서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지금 실적이 앞으로 성장성에 요거가 바닥으로 합리적이겠다라는 게 여전히 동의가 되면은 탈출을 고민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본절을 고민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내가 물린 자리가 여기고 내 물린 자리까지 내가 물 타서 여기까지 낮춰서 내 물린 자리까지 왔어. 탈출하면은 앞으로는 그 자리가 안 오는 자리야. 앞으로는 그 자리가 안 오는 자리야, 형들. 그러면 이 부분에서 뭘 하셔야 되냐? 이 어떻게 보면 이 흐름에서 우리가 뭘 캐치하셔야 되냐? 단기로 빡 올라와가지고 뭐 진짜 막 1, 2주 한 달 만에 뭐 이렇게 50% 올라오면은 그러면 비중 터는 그게 그 비중 터는 게 맞아. 호재가 없이 올라와 버리면은. 근데 지금 시간이 녹아나고 녹아나고 녹아나는 과정에서 계속 얘가 둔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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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이러면서 올라오잖아. 그럼 여기서 내가 평단을 낮추면서 계속 내가 더 추격 매수를 할 거냐? 이 기업의 성장이 내가 처음 봤던 view가 틀리지 않았다라고 하면 나는 잘못 봐서 이렇게 봤지. 인플레이션과 단가 인상과 돈 푼 거 보니까 이렇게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했다가 아 이거 아니네 하고 박살난 부분이 아 이제는 이 라인이네 싶으면은 전략 수정해가지고 지금부터라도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 투자자는 물리고 내가 마이너스 나 있고 이 비중 큰 게 내가 조절이 감당이 안 되니까 야 내가 여기서 그냥 이걸 털어야겠네 이렇게 지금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전략을 좀 많이 어떻게 보면 투자에 대한 마인드를 많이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단기로 일봉으로는 많이 솟았기 때문에 여기서 사신 분들은 비중을 줄이는 게 맞아. 지금 수익권인 분들은 비중을 줄이는 게 맞아. 근데 수익권이 아닌 분들은 여기서 내가 손절을 칠 만한, 그러니까 손절 칠 만한 종목이면 손절 쳐야 되는데 얘는 손절 칠 만한 종목이 아니잖아. 손절 칠 만한 종목이 아니니까. 아 밑에 내려오면 내가 특정한 뭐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이런 걸 나만의 스킬대로 해가지고 여기서는 물타야지라는 전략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죠. 올라와주면 thank you인데 여기서 바로 이렇게 쫙 올라오면은 본절 일부 하는 게 맞지. 이렇게 강하게 올라오면. 근데 이게 바로 안 올라오고 뭐 이러다 올라와. 그럼 이러면 본절하면 안 되지. 왜? 상승 추세일 수 있는데. <laughs> 항상 추세, 추세, 추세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 요렇게 내렸다가 요렇게 올라오는 건 이건 추세예요.
근데 지금 이제 무서운 거는 이거잖아. 요런 것에 대한 수급 분석, 단기 이슈, 이런 뉴스, 이런 대응, 이 대응이 결국에는 나의 스킬이고 나의 경험치예요. 그래서 요런 부분을 계속해서 우리는 이제 주식을 투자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고민하셔야 된다. 일봉 기준으로 이렇게 갭 상승 뜬 거는 이거는 좀 과하니까 비중을 줄일까 말까. 내가 지금 플러스권인 분들은 비중을 줄일까 말까요? 이거는 그치, 너무 환율 뭐 TSMC 이러면서 팍팍팍 뜬 거니까. 근데 그 관점에서 마이너스인 분들은 빨리 떨어져라. 떨어지면 내가 더 살게. 요게 승리하는 전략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쨌든 니노공업 대부분의 차트가 지금 이럴 거니까 반도체 소부장들이 그런 부분에서 전략에 대해서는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소부장 단기 전략.